안녕하세요. 경비취업센터입니다. 이 시간에는 2015년도에 최저시급이 결정이 돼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올해가 2024년도인데 올해 시급은 이제 시간당 9,860원이었는데 내년도 최저시급이 10,030원으로 올랐어요. 그래서 약 1.7% 정도 인상이 된 폭이죠. 이거는 이제 그 옛날에 코로나 시기에 특수한 시기라 해서 약 1.5%가 인상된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 제일 최저로 인상이 된 적이고요. 요번이 이제 역대 두 번째로 낮은 1.7%가 인상이 결정이 됐습니다. 그 물가 상승, 실질 임금을 다 고려해서 이 노동계에서는 대폭 상승을 요구했었고, 또 경영계에서는 인상률에 비해서 생산성이 많이 저하가 되고 또 지불 능력의 한계가 있다는 거를 관점으로 두고 논쟁을 하다가 이제 1.7%로 인상이 됐고요. 중요한 건 처음으로 최저임금이 10,000원 시대에 이제 진입을 했죠, 대한민국이. 그래서 경기가 경기인 만큼 상호 간에 큰 이의 없이 이게 합의가 된 거로 알고요. 노동계에서도 크게 이의 없이 이 상황을 받아들여서 1.7%가 인상이 됐습니다. 2015년도 1월 1일부터 이제 적용이 돼서 급여 인상이 되게 돼 있는데, 많은 분들이 이제 이 급여 인상이 됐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월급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가 또 많이 생겨요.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냐면은 1.7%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봉급을 200만 원 받는 분은 월급이 34,000원 올라야 정상이죠. 100만 원 받는 분이 이제 한 17,000원 정도 오르니까. 그런데 이 단지에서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또 있어요. 요번에는 뭐 이게 얼마가 안 되지만 그래도 부담을 느끼는 경우에는 한 4만 원, 5만 원 이렇게 또 올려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거를 그만큼 휴게 시간으로 돌리는 경우도 어쩌다가 있어요. 흔하진 않은데 아마 대부분 이게 금액이 적어서 작년과는 틀리게 좀 대다수의 단지가 올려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금액이 많지 않잖아요. 그런데 어쩌다가 한 4만 원, 5만 원 올려야 된다고 계산을 하고 있는데 안 오르고 그냥 뭐 휴게 시간을 한 20분을 더 준다든가 30분을 더 줘가지고 요 오르는 부분만큼 이제 상계를 해서 인상분을 그 휴게 시간으로 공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많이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냥 또 주는 단지에서는 경기도 어렵고 또 여러 가지의 그 물가 상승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민원들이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꼭 오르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뭐 안 오르는 경우도 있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려요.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